다음 주제 넘어가 볼 텐데요. 이제 인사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주제는 이겁니다. 제목 참 간명합니다. 또 송영무, 또 음주운전입니다. 이 청문회를 하루 앞두고 말이죠. 송영무 후보자 고액 자문료에서 오늘은 음주운전 의혹입니다. 오늘 오전에 있었던 야당의 제보부터 직접 들어보시죠.
만취 상태로 음주운전을 하다 진해경찰서 단속에 적발되었고 음주운전 사실이 기록되어 있음을 확인한 것입니다. 대령 진급도 되지 않았어야 할 사람이 음주운전 은폐와 은닉, 자료 파기를 통해서 참모총장을 거쳐 오늘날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으로 이로 인해 보다 우수한 군인들이 진급 기회가 박탈되었습니다.
당시 91년에 대령 진급을 앞두고 음주운전을 했었던 거예요. 이현정 의원.
네.
뭐 송영무 후보자 얘기는 앞으로 더 할 테지만 청와대가 이걸 또 놓친 겁니까?
참 이 까도 까도 나오는 뭐 양파 같다고 할까요? 정말 이 어디까지 나올지 정말 저는 참 어떤 면에서 좀 두렵기도 하고. 근데 지금 보면은 뭐 송영무 후보자 뭐 여러 가지 나왔지만 음주운전 이게 굉장히 좀 악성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 하면 1991년도 3월에 진해 시내에서 음주운전을 하다가 진해 경찰한테 음주 단속에 걸렸어요. 근데 이제 군인들이 보통 음주운전을 하게 되면 바로 이제 군대로 이첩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해작사 그 헌병대로 이첩이 됐어요. 자, 그러면 그 음주 단속에 걸리면 더 이상 승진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중령에서 대령 승진 같은 경우에 만약 음주 사실이 적발이 되면 이거는 전혀 승진에 해당되지 않아요.
그렇죠.
자, 그런데 문제는 이게 없어졌다는 겁니다. 일단 이 기록 자체가. 그러니까 결국은 음주 기록 자체가 없어지면서 그냥 대령 승진을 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음주 중에서도 사실 악성인데, 그러면 이 경찰한테 이렇게 적발했는데 일반인 같으면 이게 없어집니까? 절대 안 없어집니다. 한 번 음주 단속 걸리면 영원히 남아요. 지금 뭐 보셨겠지만 조대엽 후보자 같은 경우도 당시에 음주운전하게 그대로 남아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군으로 입적되면서 결국은 군에서 이게 없어졌고, 또 이걸로 인해서 본인이 지금 대령으로 진급을 했잖아요. 자, 대령으로 진급했다는 건 뭡니까? 지금 해군 참모총장까지 가는데 결정적인 이 어떤 면에서 보면 이 원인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만약 이때 안 냈으면 본인 지금 해군 참모총장 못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뭐 지금 다른 의혹 자체도 보면 이것도 제가 볼 때는 국방장관 후보자 자격이 없는데 이번에 나온 사례를 보면 제가 볼 때는 전혀 국방부 장관 후보자로 할 수 있는 자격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예. 예, 이종호 실장님 뭐 비슷한 결의 질문이 될 것 같은데 사실 은폐와 은닉, 뭐 자료 파기 이런 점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건데 송 후보자 본인께서는 일단 사실이 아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는 해요.
네. 네네. 네.
근데 좀 논란이 될 것 같기는 한데요.
네. 음주운전만 하면 떠올리는 명언이 하나 있습니다. 술은 먹었는데 음주운전을 하지 않았다. 지금 거의 그런 비슷한 어떤 해명인데 송영무 국방장관 후보자 어떻게 표현했냐면 음주운전을 했는데 어떤 처벌도 통보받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음주운전을 만취운전을 했는데 처벌 통보를 안 받았기 때문에 면제가 된다. 이런 어떤 표현을 쓰고 있다고요.
의도적으로 숨기려고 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자고요. 중령이라는 계급이 군 헌병대에 갔는데 자기가 만취운전을 했는데 자기 스스로 헌병대와 공모를 해서 그거를 은폐시킬 수 있다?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이거는 뭔가 그때 누군가에 연락을 하고 더 윗선, 헌병대를 어떻게든 연락을 해서 이것을 무마할 수 있는 그 윗선에서 만약에 압력을 넣지 않으면 만취운전 당사자가 가서 만취운전을 했는데 그것을 헌병대에 그 있는 사람들한테 이거 좀 무마해달라고 해서 그렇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거든요. 이건 조직적인 어떤 윗선에서의 어떤 봐주기 내지는 압력, 그것까지도 사실은 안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마어마한 사실은 뭐 군 해군에서의 사조직까지도 사실 어떻게 얘기하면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범죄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나는 통보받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안 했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건 스스로 안 했을 수도 있죠. 왜? 전화 한 통화로 누군가의 어떤 압력에 의해서 풀려났을 수도 있다는 얘기.
일단 이거는 이종근 실장님 주장이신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이 송영무 후보자 음주운전 논란에 대해서 오늘 국방부가 취재진의 질문이 쏟아지자 이렇게 답했습니다. 목소리 들어보시죠.
그 간부가 진급 예정자인 경우에 진급 심사나 이런 부분에서 불이익을 주도록 하는 게 2014년부터 적용이 된 건가요?
그 관계는 사실관계 확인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료가 넘어가는 게 그렇게 지연된 이유가.
네, 그건 준비 TF에 그 질문 내용을 전달을 하겠습니다. 관련 내용에 대해서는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국방부에서는 음주운전에 적발이 됐을 때 인사불이익을 당하는 건 2014년부터 적용됐기 때문에 뭐 그런 사실관계도 좀 확인해 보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네요.
예, 뭐 국방부의 해명을 들어봤다면 저희가 송영무 후보자의 해명도 좀 꼼꼼하게 파헤쳐 봐야 될 것 같은데 부하 직원을 격려해서 회식을 한 뒤에 귀가하던 중에 음주운전을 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저는 조대엽 후보자가 떠올랐어요.
거의 비슷하죠. 조대엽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천막 농성하고 있었던 학생들을 위로하는 과정에서 이제 음주운전을 하게 됐다라는데 음주운전은 착한 음주운전하고 나쁜 음주운전으로 나누지가 않아요. 그냥 음주운전은 사회적 위험을 야기하는 그런 행동이기 때문에 음주운전 사실 인정하고 깔끔하게 사과하는 게 차라리 낫지 이렇게 앞에 아 내가 이런 이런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음주운전했습니다. 이거 경찰들이요 음주운전 단속할 때 그 걸린 분들이 다 비슷하게 이렇게 얘기해요. 아, 제가 뭐 이런 과정에서 딱 한 잔 먹었는데 오늘 왜 이렇게 수치가 많이 나오지? 아니면 제가 지금 어디 갔다가 오는 길에 피치 못하게 차를 두고 오지 못해서 음주운전했습니다. 그거랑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오히려 국민들의 신뢰만 더 떨어뜨려요. 그리고 지금 송영무 후보자 같은 경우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사실 음주운전하고 헌병대 갔는데 처벌이 안 받는 건, 그러니까 이 나중에 이게 승진 대상이 되고 안 되고 두 번째 문제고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송영무 후보자건 그게 윗선이건 어떤 방식으로 헌병대 움직이지 않았으면 이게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게 그냥 단순히 착오로 누락될 수 있는 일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물론 음주운전 제가 아까 착한 음주운전 나쁜 음주운전 없다고 했지만 음주운전 이후의 처리 과정까지 놓고 보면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수준의 문제가 아닙니다. 물론 이게 공소시효 완료 또 완성이 됐기 때문에 추가로 처벌하진 못하지만 그 전에 여러 가지 논란에다가 이것까지 이제 음주운전도 이 과정까지 다 야기가 됐다면 현실적으로 이게 청문회가 진행이 될 수 있는 시작이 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인지까지가 사실 저는 의심스럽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내일 정상적으로 진행하는 걸로는 나와 있습니다만 양문석 박사님, 아까 제가 이현정 의원님께 잠깐 질문을 들었다가 말았던 건데 본인이 이제 음주운전난에 뭐 부의표를 하거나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물론 부의표를 안 했겠죠. 네. 만약에 했었더라도 청와대 그걸 또 빼먹었다 뭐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까?
어쨌든 뭐 체크를 하지 않았고, 그다음에 이 내용을 폭로했던 김학용 의원이 실에서 그 인사청문회 팀에게 의뢰를 했었을 때도 아니라고 대답을 하고 결국 이제 폭로까지 나오는 과정인데요.
예.
그 논의 과정 속에서 이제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이제 뭐 두 분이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 시기가 1991년 3월 1일입니다. 군사정권 마지막 그 이 해가 91년입니다. 그죠? 그래서 노태우 군사정부의 그 마지막 임기를 그 돌아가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센 기관은 안기부도 국세청도 공정위도 아니었고 말 그대로 군부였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본다라면 군부가 당시에 얼마만큼 모든 것들을 원하면 그리고 위에서 결정하면 모든 것들이 가능하던 그런 시절의 그 사건이다라는 부분을 첫 번째 이야기를 하고, 두 번째 이제
잠시만요. 그렇다면 그러니까 모든 그 군인들도 송영무 후보자처럼 그 당시 장성들, 뭐 대령 중령들도 음주운전했지만 다 봐줬다 뭐 이런 얘기입니까?
그런, 잠깐만요.
그 하나만 더 제가 좀 말씀이 약간 좀
아니, 제가 뭐 반박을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시대적 상황을 이제 우리가 그 고민, 그 생각을 해보면 있을 수 없는 일은 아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한 가지만 좀 정정을 해야 될 게 1991년 노태우 정부를 군사정부라고 표현하셨는데 1987년에 정식으로 헌법이 됐고 그 헌법에 의해서 투표로 된 그런 정부예요.
네. 네.
근데 그걸 군사정부라고 군사정부의 끈트머리가 1991년이고 군사정부였기 때문에 군이 일사불란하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조금 과한 표현 아닐까요?
자, 그럼 뭐 역사에 대한 그 시각의 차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전두환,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정부를 군사정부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92년 김영삼 정부가 들어오면서 문민정부라는 그 슬로건으로 그 선거를 치르고 그다음에 정부 이름을 그렇게 붙이는 거잖아요. 이제 그 측면을 이야기하자는 게 아니고 어쨌든 이 내용이 또 하나의 패턴이 또 그 발견이 되는데요.
알겠습니다. 예. 예.
안경환 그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낙마 1호로 그 규정이 될 때 패턴이 뭐냐면 오전에 해명하고 오후에 추가 폭로가 나옵니다. 그리고 청와대가 지명 처리할 수도 있으라는 입장이 나오고 그다음에 본인이 이제 자진 사퇴를 하는데 어제 밤까지의 상황만 해도 송영무 후보자가 버티기 힘들 거다라고 하고 그다음에 더불어민주당 내에서도 계속해서 여기에 대한 불만들이 슬슬 나오던 시기에 오늘 이제 어제 이제 해명하고 그다음에 오늘 또 추가 폭로가 나오는데 추가 폭로가 가장 죄질이 나쁜 음주운전과 관련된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랬죠.
이렇다면 청와대가 보호해 줄 수 있는 한계 사항을 넘어섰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는 거고 송영무 후보자가 자진 사퇴의 수순을 현재 밟고 있지 않을까 이제 이런 예측을 해보는 거죠.
예.
예, 뭐 백 변호사님, 저희가 음주운전 논란을 짚어봤다면 이번엔 그 고액의 고문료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것에 대한 해명도 뭐 일반인은 모르는 세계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해서 굉장히 논란이 됐었는데 한 보도를 보니까 다른 대형 로펌에는 군 출신들이 별로 없다, 뭐 아예 없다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저도 그 일반인인가 봐요. 저도 이게 도저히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로펌이라는 곳에서 하는 게 뭔가요? 그러니까 소송하고 법률 자문을 하는 곳입니다. 근데 해군 참모총장 출신을 데리고 와서 월 3천만 원이나 주는 자문료를 주고 일주일에 이틀 일합니다. 14시간. 그리고 저는 무슨 자문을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방산업체 관련 소송을 할 때 군부대 쪽에 무언가 입김을 행사할 수 있어야 될 사람이 필요했던 게 아닌가라고 추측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해군 참모총장이 법무법인에 와서 할 일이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 일반인이 모르는 세계라고 하신 것 같은데 그런 표현으로 일반인이 모르는 세계도 있다라는 얘기를 하실 분이라면 일반인이 다 아는 세계에 있는 분이 장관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로펌에 대해서 그냥 성격을 한 개를 빼먹었습니다.
네.
지금 뭐 백 변호사 말씀하신 길을 소송과 법률 자문이 로펌의 역할이라고 했는데 소송과 법률 자문 플러스 로비입니다. 대관 업무. 대관 업무가 가장 큰 이 사안입니다. 변호사가 아닌 이상에는. 그렇기 때문에 장성급이 나오는 것과 그다음에 참모총장이 나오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참모총장은 사실상 장관급이란 말이에요. 장관급이 지금 월 3천만 원을 받았다는 것은 고액이라고 이야기하기 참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5천에서 6천 정도 받아야 고액이다라고 할 정도로 그 레벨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자, 정부의 국장급 같은 경우에는 2억에서 3억의 기본적인 이 연봉을 받습니다. 그다음 실장급 같은 경우에는 2억 5천에서 3억 5천 정도를 받습니다.
알겠습니다.
차관급 같은 경우에는 3억에서 4억을 받고요. 장관급은 5억 이상을 받습니다. 이게 기본적인 정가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하는 일이 소송과 법률 자문, 소송은 아니죠.
법률 전문가 아니기 때문에 법률 자문과 함께 대관 로비를 하는 그 역할들을 주로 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의 역할을 받는데 외려 제가 판단하기에 송영무 그 후보자가 3천을 받았다라는 것은 아무것도 일 안 했다. 일 안 하는 사람에게 그냥 의뢰의 혹여 사건 생기면 줄 만한 아주 싼 값에 그 제공된 그 내용이다.
알겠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전관예우에 대한 전반적인 재검토와 그다음에 그 규제가 재구성되지 않으면 이건 말 그대로 일반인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 다른 세계가 돼버리는 거죠.
근데 사실상 로비는 법적으로 금지돼 있잖아요.
그 대관 업무라는 표현과
그러니까 표현을 대관 업무라고 하셨는데, 그러니까 이제 해군 참모총장을 로펌에 데려와서 로비를 한다. 그럼 그거 그 자체가 불법입니다.
예.
그거는. 그러니까 물론 그게 사실상 행해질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관행이라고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의미로 본다면은 그거는 더더욱이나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고요.
뭐 관행이라고 하더라도 예.
그리고 사실 다른 뭐 법관이 와서 뭐 예를 들어서 고액의 그 연봉을 받았다면 모르겠지만 지금 말씀하셨던 거 적은 돈이라고 하셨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저도 이제 이 부분을 좀 확인을 해보면 이분이 이제 일주일에 2번 정도 와서 이 당시에 뭐 정확하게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만 이 법무법인에서 방산업체와 관련된 그런 소송을 하고 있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는데 그렇다면 거기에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서 데리고 온 거라고 봐야 되는데 그거는 정말 부적절하다고 봐야죠.
예.
예, 양 박사님 그리고 또 제 질문은 그거였어요. 왜 다른 대형 로펌에서는 군 출신 인사를 뽑지 않았을까?
네.
그건 또 어떤 문제가 있다고 봐요?
기본적으로 방위산업과 관련된 업무들이 많지 않아요. 그리고 워낙 비밀리에 그 음성적으로 이루어지는 로비들이 일상화됐기 때문에, 그리고 방위산업과 관련해 가지고 소송으로 가는 경우들이 거의 없단 말이에요. 말 그대로 권력의 핵심들끼리 주고받는 거래 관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소송과 법률 자문에 대한 영역이 아니라 말 그대로 대관 로비와 관련된 그 영역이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그 이 문제가 다른 로펌에는 그 이러한 고위 장성급들이 없었던 이유이고요.
예.
그다음에 저는 송영무 후보자가 안 되는 결정적인 이유는요. 국방개혁의 핵심은요, 방산비리 척결입니다. 방산비리는 친북 종북보다 더 나쁜 행위거든요. 말 그대로 최악의 최고의 비리를 개혁하기 위해서 이번에 국방장관 송영무를 그 지명을 했는데 대통령께서는 이 상황에 있어서 방산비리와 연계됐다라는 의혹을 받는 것 이 자체가 국방개혁 자체를 불가능하게 하고 공신력을 떨어뜨리는 일이기 때문에 송영무 후보자는 정말 대통령을 위해서라도 또는 새로운 정부를 위해서라도 비켜주는 게 맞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예.
도덕적 흠결에 오늘 치명타는 이제 다시 돌아오자면 음주운전 이 파문인데 이현정 의원님.
네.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문 대통령이 계속 안고 갈 수 있는 겁니까? 청문회까지 내일 정상적으로 하고요.
저는 아마 청문회는 못 가리라고 예상을 합니다. 왜냐하면 뭐 이 정도 나온 수준에서 청문회 가봐야 뭐 하겠습니까? 결국 청문회 가면 아마 더 구체적인 사항들을 지금 파헤쳐야 되는 것이거든요. 자, 그러면 음주운전을 했다라고 한다면 그럼 그 음주운전 한 사실을 경찰이 적발했는데 왜 그럼 군은 그 사실에 대해서 적발 기록을 남기지 않았는지, 왜 또 음주운전 한 사람이 대령 승진을 무난히 했는지, 자, 그런 사람이 그럼 해군 참모총장까지 해군의 총참모장을 했는 것인지, 자, 이런 문제를 비롯해서 이렇게 되면 이 문제가 굉장히 확산이 됩니다. 자, 지금 안경환 후보자의 그 아들의 학교 문제만 나왔어도 그때 사실 이 문제가 사실 청문회 갔으면 제가 볼 때 아마 더 큰 문제가 됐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음주운전만 하더라도 이거는 제가 볼 때 조력자가 분명히 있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어떤 면에서 뭐 공소시효가 끝났을지도 모르겠지만 한편으로 보면 정말 수사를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빚어질 수가 있고, 또 나머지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이야기도 아까도 좀 이야기하셨지만은 사실 이게 그 법조인이 아닌 사람이 이런 로비를 하면 이게 변호사법 위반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 자체도 사실 파헤치고 들어가면 이 큰 문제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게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제가 볼 때 뭐 송영무 후보자가 지금 이 어떤 이 상황 자체가 도저히 지금 청문회까지 갈 수 없는 상황이라고 저는 일반적으로 보기 때문에 아마 본인도 아마 그런 결단을 좀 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여기 계신 두 분은 일단 본인의 결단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일단 청문회 내일입니다.
것 같기는 한데요.
음주운전만 하면 떠올리는 명언이 하나 있습니다. 술은 먹었는데 음주운전을 하지 않았다. 지금 거의 그런 비슷한 어떤 해명인데 송영무 국방장관 후보자 어떻게 표현했냐면 음주운전을 했는데 어떤 처벌도 통보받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음주운전을 만취운전을 했는데 처벌 통보를 안 받았기 때문에 면제가 된다. 이런 어떤 표현을 쓰고 있다고요.
의도적으로 숨기려고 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자고요. 중령이라는 계급이 군 헌병대에 갔는데 자기가 만취운전을 했는데 자기 스스로 헌병대와 공모를 해서 그거를 은폐시킬 수 있다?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이거는 뭔가 그때 누군가에 연락을 하고 더 윗선, 헌병대를 어떻게든 연락을 해서 이것을 무마할 수 있는 그 윗선에서 만약에 압력을 넣지 않으면 만취운전 당사자가 가서 만취운전을 했는데 그것을 헌병대에 그 있는 사람들한테 이거 좀 무마해달라고 해서 그렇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거든요. 이건 조직적인 어떤 윗선에서의 어떤 봐주기 내지는 압력, 그것까지도 사실은 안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마어마한 사실은 뭐 군 해군에서의 사조직까지도 사실 어떻게 얘기하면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범죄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나는 통보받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안.
다음 주제 넘어가 볼 텐데요. 이제 인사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주제는 이겁니다.
제목 참 간명합니다. 또 송영무, 또 음주운전입니다. 이 청문회를 하루 앞두고 말이죠. 송영무 후보자 고액 자문료에서 오늘은 음주운전 의혹입니다. 오늘 오전에 있었던 야당의 제보부터 직접 들어보시죠.
만취 상태로 음주운전을 하다 진해경찰서 단속에 적발되었고 음주운전 사실이 기록되어 있음을 확인한 것입니다. 대령 진급도 되지 않았어야 할 사람이 음주운전 은폐와 은닉, 자료 파기를 통해서 참모총장을 거쳐 오늘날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으로 이로 인해 보다 우수한 군인들이 진급 기회가 박탈되었습니다.
당시 91년에 대령 진급을 앞두고 음주운전을 했었던 거예요. 이현정 의원.
네.
뭐 송영무 후보자 얘기는 앞으로 더 할 테지만 청와대가 이걸 또 놓친 겁니까?
참 이 까도 까도 나오는 뭐 양파 같다고 할까요? 정말 이 어디까지 나올지 정말 저는 참 어떤 면에서 참 두렵기도 하고. 근데 지금 보면은 뭐 송영무 후보자 뭐 여러 가지 나왔지만 음주운전 이게 굉장히 좀 악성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 하면 1991년도 3월에 진해 시내에서 음주운전을 하다가 진해 경찰한테 음주 단속에 걸렸어요.
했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건 스스로 안 했을 수도 있죠. 왜? 전화 한 통화로 누군가의 어떤 압력에 의해서 풀려났을 수도 있다는 얘기.
일단 이거는 이종근 실장님 주장이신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이 송영무 후보자 음주운전 논란에 대해서 오늘 국방부가 취재진의 질문이 쏟아지자 이렇게 답했습니다. 목소리 들어보시죠.
그 간부가 진급 예정자인 경우에 진급 심사나 이런 부분에서 불이익을 주도록 하는 게 2014년부터 적용이 된 건가요?
그 관계는 사실관계 확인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료가 넘어가는 게 그렇게 지연된 이유가?
네, 그건 준비 TF에 그 질문 내용을 전달을 하겠습니다. 관련 내용에 대해서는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국방부에서는 음주운전에 적발이 됐을 때 인사불이익을 당하는 건 2014년부터 적용됐기 때문에 뭐 그런 사실관계도 좀 확인해 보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네요.
예, 뭐 국방부의 해명을 들어봤다면 저희가 송영무 후보자의 해명도 좀 꼼꼼하게 파헤쳐 봐야 될 것 같은데 부하 직원을 격려해서 회식을 한 뒤에 귀가하던 중에 음주운전을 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저는 조대엽 후보자가 떠올랐어요.
거의 비슷하죠. 조대엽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천막 농성하고 있었던 학생들을 위로하는 과정에서 이제 음주운전을 하게 됐다라는데 음주운전은 착한 음주운전하고 나쁜 음주운전으로 나누지가 않아요. 그냥 음주운전은 사회적 위험을 야기하는 그런 행동이기 때문에 음주운전 사실을 인정하고 깔끔하게 사과하는 게 차라리 낫지, 이렇게 앞에 아 내가 이런 이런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음주운전했습니다. 이거 경찰들이요, 음주운전 단속할 때 그 걸린 분들이 다 비슷하게 이렇게 얘기해요. 아, 제가 뭐 이런 과정에서 딱 한 잔 먹었는데 오늘 왜 이렇게 수치가 많이 나오지? 아니면 제가 지금 어디 갔다가 오는 길에 피치 못하게 차를 두고 오지 못해서 음주운전 했습니다. 그거랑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오히려 국민들의 신뢰만 더 떨어뜨려요. 그리고 지금 송영무 후보자 같은 경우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사실 음주운전하고 헌병대 갔는데 처벌이 안 받는 건, 그러니까 이 나중에 이게 승진 대상이 되고 안 되고 두 번째 문제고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송영무 후보자건 그게 윗선이건 어떤 방식으로 헌병대 움직이지 않았으면 이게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게 그냥 단순히 착오로 누락될 수 있는 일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물론 음주운전 제가 아까 착한 음주운전 나쁜 음주운전 없다고 했지만 음주운전 이후의 처리 과정까지 놓고 보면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수준의 문제가 아닙니다. 물론 이게 공소시효 완료 또 완성이 됐기 때문에 추가로 처벌하진 못하지만 그 전에 여러 가지 논란에다가 이것까지 이제 음주운전도 이 과정까지 다 야기가 됐다면 현실적으로 이게 청문회가 진행이 될 수 있는 시작이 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인지까지가 사실 저는 의심스럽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내일 정상적으로 진행하는 걸로는 나와 있습니다만 양문석 박사님, 아까 제가 이현정 의원님께 잠깐 질문을 들었다가 말았던 건데 본인이 이제 음주운전난에 뭐 부의표를 하거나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물론 부의표를 안 했겠죠. 만약에 했었더라도 청와대 그걸 또 빼먹었다 뭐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까?
어쨌든 뭐 체크를 하지 않았고 그다음에 이 내용을 폭로했던 김학용.
근데 이제 군인들이 보통 음주운전을 하게 되면 바로 이제 군대로 이첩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해작사 그 헌병대로 이첩이 됐어요. 자, 그러면 그 음주 단속에 걸리면 더 이상 승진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중령에서 대령 승진 같은 경우에 만약 음주 사실이 적발이 되면 이거는 전혀 승진에 해당되지 않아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게 없어졌다는 겁니다. 일단 이 기록 자체가. 그러니까 결국은 음주 기록 자체가 없어지면서 그냥 대령 승진을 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음주 중에서도 사실 악성인데 그러면 이 경찰한테 이렇게 적발했는데 일반인 같으면 이게 없어집니까? 절대 안 없어집니다. 한 번 음주 단속 걸리면 영원히 남아요. 지금 뭐 보셨겠지만 조대엽 후보자 같은 경우도 당시에 음주운전하게 그대로 남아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군으로 입적되면서 결국은 군에서 이게 없어졌고 또 이걸로 인해서 본인이 지금 대령으로 진급을 했잖아요. 자, 대령으로 진급했다는 건 뭡니까? 지금 해군 참모총장까지 가는데 결정적인 이 어떤 면에서 보면 이 원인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만약 이때 안 냈으면 본인 지금 해군 참모총장 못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뭐 지금 다른 의혹 자체도 보면 이것도 제가 볼 때는 국방장관 후보자 자격이 없는데 이번에 나온 사례를 보면 제가 볼 때는 전혀 국방부 장관 후보자로 할 수 있는 자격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예. 예, 이종호 실장님 뭐 비슷한 결의 질문이 될 것 같은데 사실 은폐와 은닉, 뭐 자료 파기 이런 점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건데 송 후보자 본인께서는 일단 사실이 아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는 해요.
네. 네네. 네.
근데 좀 논란이 될
네.